국회에서 본회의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고생하신 분들이 더 많죠. 네. 여러분들, 저희도 불만족스러운 검찰청법이지만 이것마저도 안 해놓으면 검찰의 권력을 저희가 저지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오시는 우리 의원님들에게는 박수를 많이 쳐주시고, 박병석이나 이런 반대한 사람들이 잘못했지 앞서 나와서 싸웠던 분들은 정말 박수를 쳐줘야 되잖아요. 네. 오늘 구호는 검찰개혁, 우리가 지금은 이제 시작인 겁니다. 앞으로 가야 될 길도 많고 오 년 후에 반드시 우리가 이제 모든 것들을 검찰에 정상화시켜야 되는데, 오늘 구호는 이따가 김태현 단장님께서 민주당은 할 수 있다, 민주당은 해냈다, 그 다음에 검찰개혁은 끝까지 완수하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봄은 다시 온다 있죠. 우리에게 봄은 정말 다시 올 겁니다. 지금은 날씨가 좋아지고 따뜻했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은 되게 춥죠. 그 이유가 말을 안 해도 알 겁니다. 우리 이상화 저항 시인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라는 그런 주제를 저희가 만들어서 봄은 다시 온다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지금 어 잠깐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박가리 대표님.